오늘도 대체 공휴일이라 2명 나와서 교회 화장실 청소했다. 성령께서 당연히 청소해야 된다는 마음을 주셔서 교회 도착해 화장실을 보니 왜 청소해야 되는지 알았다. 남자 화장실 바닥에 변이 널려 있었다. 락스와 물비누를 섞어 깨끗이 청소를 마치니 몸은 피곤했지만 마음은 산뜻했다. 국민학교 들어가기 전 작은 골짝 동네에 주일 아침만 되면 윤수일 어머니께서 동네 가운데 서서 교회 가자고 큰 소리로 이름을 부른다. 나는 동네 언니들과 20분 정도 걸어서 교회 갔다. 미끄러질 듯 반질반질한 나무 계단이 무서워 엉금엉금 기어 올라가 아이들 틈에 앉아 찬송도 부르고 헌금도 드렸다. 그때는 연보라 했다. 예배 마치고 교회에서 놀다가 바다를 바라보면 교회가 꼭 물 위에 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. 추운 겨울 언니들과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가는데 너무 춥고 바람이 세게 불어 몸이 날아갈 듯 했다. 집에 돌아와 어른들이 아랫목에 손을 넣으라고 해서 이불 밑에 손을 넣고 한참 있으니 손이 시리고 아팠다. 너무 아리고 아파 눈물이 나서 조용히 울었다. 이 일은 아무도 모르고 오직 주님만 아신다.